지옥에.
지옥이야 뒤에.
어, 스마일병님 오랜만이고요. 토끼너 토끼냐님 어서오세요. 지옥에 빨리 와!
아, 왜요?
아, 레버 받아 밑에서.
<laughs> 아, 안 떨어진다 이거 쳐봐 일단.
아, 잘못했다. 먹었땅.
먹었어요?
어, 먹었어.
아, 해보고 싶었는데.
아, 됐다. 야, 야, 하나 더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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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일단.
몽실아, 가자.
우리 레버 왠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은데.
가자, 임마. 가자, 가자, 가자. 왔어, 왔어, 왔어.
아, 힘들어.
아!
아씨. 쉣.
마더 빠더. 제작자 마더 빠더. 만수무강.
부모님.
마더 빠더.
어?
만수무강.
아니.
아.
부모님 안부.
<laughs> 만부가 뭐야, 임마.
안부 안부.
아, 아, 짜증나.
잠깐만 잠깐만. 일단 탈춤에 이거 하나 했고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했고.
어. 하나 더, 하나 더 찾아야 돼. 아.
어?
왜, 왜, 왜?
이거 한 건가?
뭐?
요거 한 거죠? 다 이어졌던 거죠 이거? 아, 이어졌던 거네.
그거 했지? 했잖아, 우리. 마지막 하나.
지옥에서 찾아야 되나? 음. 어, 되게 막 어이없는 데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안 돼.
오!
어디 어디?
개뿔. 그딴 거 없어. 야, 나 좀 꺼내줘! 몽, 몽실아!
지옥? 뒤지세요.
너 필요 없어?
용암이랑 물쪽 아닐까요? 용암이랑 물쪽? 여기? 아, 여기 아까
아까 거기?
나 아무, 아무것도 없었는데?
그니까 저기 아무것도 없었어요. 여기 딱 가서.
제작자 정신병 있는 것 같아.
미쳤어 이거. 이 정도면.
와! 여기서 어떻게 가냐?
아! 오랜만에 죽었네.
이 상자가 뭘 의미하냐는 거지. 이 상자 있는 거 아니야 원래?
사실 있는 건데 깜빡하고 제작자가 안 넣은 거 아닐까?
그니까요.
그니까 맞는데 이거 아니면 없어. 아이고 안녕. 너도 나랑 똑같네.
아휴. 어디야?
아니, 진짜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? 우리 이거 비상키 한 번도 안 썼는데 써, 쓸까가 아닌가?
아, 아니야. 아직 코난이 그랬어.
뭐라고요?
해답은 언제나 있다고. 어머.
아.
개뿔.
<laughs>
코난, 코난이고 나발이고 씨. 아, 어딨어 한게.
아니, 한숨 쉬면 안 돼. 한숨 쉬면 안 돼. 아, 울지 말라고. <laughs>
어, 야, 이거 아니야?
어디, 어디?
야, 이거 안 한 거 있네.
어디?
어봐.
지옥?
어, 아닌가? 아닌 거 같아.
아니,
야, 이건가?
이거 하지 않았어요?
야! 어, 너무 잘했네.
했잖아요.
어, 설마 여기?
아, 거기 제가 판 거예요.
아, 그래?
음, 뭐가 문제지?
어떻게든 뚫겠어.
아, 잘 만들긴 했는데 더럽게 어렵게 만들어놨네, 진짜.
생각한 게 있는데 아닐 것 같아. 말 못, 말해봐 임마 빨리. 생각한 거 있으면 말해 임마.
<laughs>
생각만 해. 말해야지.
없음 각.
아, 야, 이거 디렉터 레일이 왜 있는지 알았어.
왜요?
딱 그 위치 표시하라고.
어느 위치?
우리 점프할 때 그거 포인트.
아! 어떻게 쓰지? 나 근데 생각이 안 돼. 어떻게 쓸지.
내가 이따 한번 써볼게. 이따 쓰는 거 보여줄게. 아유,
그렇게 몸으로 안 하고 머리 쓰는 애들이 못 하던데.
뭔 소리야. 야, 이, 이, 이런 거 딱 표시하면서 하라고 이, 어, 딱 준 거 아니겠어.
아, 그 위치에 하라고?
어, 만약에 딱 여기 딱 하고 레일로 용암을 없애보라고? 괜찮은데 이것도?
어?
그것도 좀 괜찮은데?
아니, 기획자가 사이코패스가 아니면은 거기다 왜 안 넣어놨겠냐? 그쵸?
아, 근데 맵, 맵을 훼손하지 말라 했는데.
아, 뭔 상관이야.
뭔 상관이야. 야, 안돼! 복실아!
뭐 더럽게 안 없어져.
죽어 그냥 임마.
어, 어, 잠깐만.
어. 왜?
저 중간에 안 없어지는 이유가 그거 아니에요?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?
어?
어, 어, 여기 뭐 있는데?
오, 진짜야!
뭐 있어요?
아까 봤던 상자 이 새끼야.
여기서 용 한번 가볼까요?
아, 떨어지잖아 임마.
아, 나 진짜. 비상각?
아니야 아니야
<laughs> 아니, 저거는 오류 같다니까?
우리의 노력이 짜이씨. 아, 야, 야, 딴, 딴 사람 어떻게 하는지 보고 와봐.
오케이.
내가 해답을 찾고 있을게. 자, 여러분도 저랑 몽실이가 찾아올 때까지 해답을 찾고 있습시다. 아무리 생각해도 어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, 그지?
이게 스테이지 몇이죠?
육.
육, 육, 오케이. 아, 제가 커, 아, 나 진짜. 삼성에서 컴퓨터 다시 사나 봐라.
저, 여러분 회, 회장, 회장님, 저, 저는 삼성 제품 매우 애용합니다. 애플짱.
<laughs> 아니, 마크 키고 크롬 키면 컴퓨터 멈추다니까요?
저, 이 말은 제 의도와 전혀 상관없음을 미리 밝힙니다.
이건희 들어와.
아, 미친, 미쳤냐고!
<laughs>
저, 저는 저와 관계없는 사람이니 벌하려든 저 사람만 벌하십시오.
들어와.
뭘 들어와야 꺼져. 난 싫어. 난 삼성이 제일 좋아.
후추 유튜브 들어와.
아, 난 삼, 닥쳐 좀! 너 정말 의문의 살해당하고 싶냐?
이제 인터넷 켜졌고요.
아, 너 너무 느려. 아, 진짜 어딨지?
그 물속에 있는 상자에 레버 있대. 다른 유튜브 거 보고 왔는데.
아, 그래?
그래, 댓글에.
어쨌냐 여기 거 네가 챙기지 않았냐?
아, 진짜 안 챙겼어.
어째 찍으면?
비상각? 아니, 한번 체크해요.
진짜? 한번 네가 체크해봐. 시청자가 그랬으니까 우리가 하는 입장에서 우리도 체크해봐야 돼. 그냥 넘어가.
디멘션점퍼 원 스테이지 식스. 아니, 지,
난 그럼 비상 들고 갈 준비할게. 어딨지? 아,
집 안에서 뭐 만져야 된대요.
채팅 본 거야?
네.
일단 그럼 채팅, 채팅도. 자, 첫 번째 문, 두 번째 문 열고.
버튼이 어딨어? 어, 설마 이 사이? 개볼 아무것도 없네. 이것도 아닌데.
잠시 잠시.
와, 여기서 막히다니. 아, 짜증나.
아, 상자 안에 있네. 아, 진짜.
그지? 야, 비상 들고 가자. 여러분, 이거는 그, 그 저희는 다 찾은 건데 이거, 야, 누가 이거 치사하게 저기 거 빼놓고 배포했냐? 그지?
그쵸. 이 안에 있는 게 맞아요, 원래.
그지? 여러분, 그래요.
이 우물 안에 있는 게.
이런, 이런 걸 대비해서 우리 똑, 똑똑한 그 제작자는 저기에 구비, 막 상비약처럼 구비해 둔 것 같습니다.
음.
발암 치료제. 아, 여기구나.
맞습니까?
암, 암, 암 치료제 들었습니다.
빨리 오세요.
뭐냐. 자, 어, 가자, 가자.
맞습니까? 왜 안 보여?
가자.
뭐야? 어딨어? 왜 안 보여?
기다려.
아, 왔다, 왔다.
가자, 가자. 자, 가자. 가자. 뭐야, 또.
설마 또 뭐야?
아무것도 없, 상자에도 아무것도 없는데.
뭐가 문제야?
뭐, 왜, 뭐, 또 뭐? 접을까, 우리?
안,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. 이건 끝내고. 어쩌지?
아니, 뭐, 뭐가 문제지, 뭐는? 다 땄잖아! 오, 야, 뭐, 뭐 만졌냐, 너? 야, 나 갑자기 다음 스테이지 갔어.
아, 진짜요?
어. 오, 야, 잠깐만. 야, 클리어 됐다고 떠.
진짜요?
어. 뭐지? 그냥 열 명 클리어였나봐.
잠깐만요. 얘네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있어, 지금.
그럼 저는, 자, 클리어 했으니까 다음 단계 갑니다.
<gasps> 이거다.
왜? 왜?
통로에서 해야 돼, 통로에서.
아, 통로에서 그거 타면 된다고?
예.
야, 나 혹시나 타봤거든? 나 맞네, 그러면?
오, 그럼 통로에서 밟은 거네요.
굳이?
우연히 밟았네. 오, 됐다, 됐다. 팔 탄이에요, 팔 탄? 아, 칠 탄?
어, 칠 탄.
오케이, 오케이.
뭐야.
다시 정신 잡고. 가자, 가자.
오. 오, 어, 뭐야?
뭐지 이건?
그냥 페이크인가?
뭐야 얘. 저거 그냥 나중에 가면 뭐 열릴 것 같아.
오케이. 어, 여기 점프맵 있다.
아, 저기네. 야,
시작이 어디예요? 여기?
기다려봐. 봐봐. 레일 쓰는 법 알려줄게. 여기 표시해. 그리고 여기네. 씨, 표시할 수가 없어.
그니까요. 쓸데가 없다니까?
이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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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다. 아, 소용이 없어. 알려주세요.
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?
알려주세요. 살...
오케이, 오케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
하하하하.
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왜, 왜, 왜?
감 잡았어. 는 아니야.
왜 하필 전가요? 야, 이건 머리랑 상관없어.
머리가 안 좋으면, 맞아.
이거는.
뭐, 머리가 안 좋으면 몸이 고생이요.
야, 야, 우리 몽실이 임마, 어?
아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임마, 우리 몽실이야, 임마!
<laughs> 시끄러.
너? 어떤 애인 줄 알아, 임마? 어? 우리나라로 치면, 어?
아, 시끄러, 시끄러.
서성한 중경외시, 어? 거기라고, 우리 몽실이가. 그것보다 높아, 임마! 알았어? 이 자식들이, 어? 야, 안 되겠다. 니 자랑 좀 해야겠어.
아, 시끄러, 시끄러.
왜, 뭐가 부끄러워?
아는, 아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.
아, 아, 친구도 있어?
아니, 아니요.
그러면,
그냥 마크로 아는 사람들.
아, 뭐, 뭐, 어때서? 응? 우리 몽실이야, 어? 니 같은 놈들을, 어?
시끄러.
<laughs>
어, 어. 어? 뭔가 감 잡았는데?
어? 이 자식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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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, 뜨거!
오, 오케이. 와, 나 진짜 잘한다.
어?
아, 미친. 아, 오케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
봐, 저 똑똑함을.
그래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고, 이렇게 쏘고, 가고, 아, 아!
아이, 아, 뜨거! 아, 뜨거! 아으, 뜨거!
아니, 알겠는데 몸이 실수할 때가 제일 빡쳐. 가고, 가고, 하고,
아, 바로 갈 수 있어?
하고, 예. 하고, 점프, 점프하고, 이렇게 가고,
아, 바로 앞에 점프네.
이렇게 가고, 이렇게 가고, 이렇게 가고, 이렇게 가고, 오케이. 이렇게 가고, 오케이!
아, 아.
어, 나 올라옴. 지옥집 위에.
뭐, 뭐 있는데?
몰라, 아무것도 없는데요?
어?
어! 아, 와, 개빡친다. 와, 이건 아니다, 진짜.
아,
지옥집 안에도 용암이 있어.
아, 뜨거워, 뜨거워. 아이, 불 꺼, 불 꺼. 짜증나 죽겠네. 야, 우리 왜 불 켜두고 있냐, 이제까지? 바보야, 우리가? 우리 몽실이야, 어?
뭐, 뭐, 뭘 불 켜두겠다고?
저거, 그, 주위에 불 꺼놓으면 되지, 뭐.
아. 아이, 뭐.
어디냐?
재미없나봐. 사람들 나갔어.
아니야, 이 정도면 유지되는 건데? 아, 이쪽이네.
오케이, 강 나왔어, 강 나왔어.
이쪽이겠지. 아! 옆쪽이라니!
아, 진짜 왜?
어, 야, 니가 내가 치는 도중에 온 거야, 임마. 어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왜?
<laughs> 괜찮니? 괜찮니?
안 괜찮아요.
아, 아이고, 아이고.
독선아, 내 목소리가 들리니?
아, 열받아 죽겠네, 진짜. 으이샤.
아, 후지 여기도 못 왔어요, 아직?
어디?
너무한다. 잘 와봐요. 왔어요? 거기 왔어요?
거기 대맞지.
아, 거기 갈 줄 알구나.
그래.
너무 무시했네. 응?
이 자식이. 호이. 아, 이쪽이 앞이라니.
됐다, 됐다, 됐다. 그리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올라가면 된다고. 근데 이 안에 뭐가 있다고.
내려 금방 갈게. 으쌰. 몇 단계요? 어, 칠 단계요, 지금. 호이. 아, 히히히히. 아, 아, 후, 라라. Yes, come on, baby.
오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어, 나 뭔가 느낌 왔어.
아,
느낌 왔어, 느낌 왔어. 그리고 여기서 치면은 <gasps> 음. 이거 아니야?
왜, 왜, 왜?
아니야? 뭐야 이거?
왜 떨어졌니? 아, 여기 아니야.
와, 나 진짜 잘한다.
아, 네. 아, 잠깐만. 아, 왜, 왜, 무슨 일인데?
난 진짜 천재인가 봐.
우리 몽실이야, 얘들아, 어?
<laughs> 시끄러.
<laughs>
오오오, 알겠다.
왜 찾았냐? 찾았냐?
지금 엄청 막 안으로 들어가고 있- 버튼 눌러, 버튼이 있어. 뭐, 뭐 밖에 뭐 밖에.
아, 떨어지면서 버튼 누르는 거야?
아니, 떨어져서 안에서 계속 바뀌었다, 그 안에서도 막 바꿨다 들어갔다 바꿨다 놨다 하면 그니까 쌌다 놨다. 뭐 안에 미로야?
아, 궁금하네. 나도 금방 갈게.
못 올 듯.
닥쳐 좀.
<laughs>
어? 죽고 싶어 너? 뭘 방송하는 애? 체인지 임마. 어? 하, 하, 아.
몽쉘.
<laughs> 몽쉘? 야, 너 이름 바꿔라 몽쉘로.
몽실이 이름 지은 이유가 몽쉘 때문인데.
어. 미국에, 미국에도 파니?
아니, 저 일 학년 때 학, 학교 한국이었는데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 몽실이가 있었단 말이에요.
응. 몽쉘이 있었고.
선물로.
어.
근데 이제 제가 산타 준다고 몽쉘을 사놨는데 이 몽쉘이어가지고 몽실이가 된 거야.
<laughs> 아, 뭐야. 아, 아, 너무 같다. 와, 정말 안 궁금, 안 궁금한 거 알았네요, 여러분. 그죠?
근데.